9월 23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속에서 하루를 승리하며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하루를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5장 1절에서 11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 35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
이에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아사냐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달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 위더라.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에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드립니다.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구약 성경의 시작인 창세기에서부터 말라기까지 일관된 주제가 하나 있는데, 그 주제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냐라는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다면 최초의 사람 아담일지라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나는 일을 성경은 말하고 있고, 성군 다윗이라고 할지라도 징계를 받았으며 솔로몬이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사실을 성경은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이 택한 선민이라고 할지라도 이방 민족에게 짓밟힘을 당하거나 심판을 당하는 일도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셔서 순종한다면 이방일지라도 버림받고 미움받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택하시고 구원했던 성경의 말씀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라합이 있을 것이고 룻이라는 여인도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함께 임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 가지 사실을 더 본다면 초대 이스라엘 왕인 사울 왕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진멸하라, 모든 것을 다 제거하라 라고 말씀했지만 그는 아각왕을 살려줬고 좋고 살찐 것은 자신의 전리품으로 챙기는 일을 하게 됩니다. 사무엘은 탄식하며 사울왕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 왕이시여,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라고 책망하며 꾸짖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계속해서 일관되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이 옳으냐 불순종하는 삶이 옳으냐, 순종했던 사람과 불순종했던 사람들을 대조하고 비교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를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영국의 목회자요 천로 역정을 집필한 존 번연이라는 목사님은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성경은 당신을 죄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죄가 당신을 성경에서 멀어지게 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 모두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과 절대적인 순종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도 동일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한 레갑의 자손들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그들을 조금 살펴보면 그들은 모세의 장인이었던 이드로의 아들인 호밥의 후손들로 겐 족속이며 원래는 미디안 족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같이 따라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 유다 남쪽에 거주했던 사람들이 레갑 자손이었습니다. 레갑 자손 중에 장남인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열왕기하 10장 15절에 등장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공동체를 조직하고 몇 가지 지켜야 될 규례와 규칙을 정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그들은 몇 가지를 정하는데 대표적으로 그들은 절대로 곡식을 심거나 파종하지 않기로 결단하고 또한 포도원을 경작하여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라고, 더 나아가 평생 유목민의 삶을 살겠다라고 그들은 결심하고 결단했던 유목민이며 공동체가 레갑의 자손이었습니다. 더욱이 그들은 그 명령하고 그 지키는 율례를 선조 때부터 후손들까지 잊지 않고 지켰으며 순종했던 민족입니다. 특별히 그들의 삶과 일상에 대해서 예레미야 35장에 유일하게 기록되고 있는데 그들은 그 율례와 규례를 한시적으로 지킨 것이 아니라 그들은 끝까지 지켰으며 수년 수백 년 지나는 동안 충성되이 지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태도를 오늘 한번 이 새벽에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 정반대로 하나님은 이 레갑 자손들을 소개하면서 유다 성읍에 사는 사람들은 신앙적으로나 인성적으로나 타락한 모습을 비교하며 대조하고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는 그 모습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시드기야 시대의 언약의 말씀을 파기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25절의 말씀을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믿음에 대한 절제가 필요하고 삶과 영의 거룩한 삶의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레갑 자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해 볼 수 있고 우리를 반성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 재미있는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지금 레갑 자손들을 불러서 포도주를 마시게 하거라. 그리고 그 명령을 지키는지 보아라 라고 누가 보면 꼭 테스트하는 것 같고 시험하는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레갑 자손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포도주를 차려놓고 그들에게 이 포도주를 마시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이 이렇게 명령하니 순종하고 따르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웃 어른이 이렇게 베풀어주고 잔치를 주면 당연히 먹고 마시는 것이 우리는 당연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선조 때부터 지켜왔던 규례와 율례가 있습니다. 저희들은 포도주를 절대로 먹지 않습니다 라고 자신의 신앙관과 자신의 믿음을 당당하게 예레미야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는 이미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도 레갑 사람들은 자신들의 절제된과 통제된 그 믿음과 신앙관으로 아무리 외부의 압력과 핍박이 있다고 해도 자신들이 지켜야 될 신앙과 믿음의 결계와 절제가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더 나아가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그 교만함과 어리석음을 부끄럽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동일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거룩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절제하며 순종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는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의인 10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앞에 순종하며 엎드려 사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지금도 이 땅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날마다 기도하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순종하며 기도하는 많은 선진들과 선조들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합니다. 나약합니다. 조금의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는 금방 쓰러지고 넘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의 말씀도 레갑의 자손들의 모습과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비교하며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모습도 한번 깊이 묵상해 보면 정말 큰 도움과 결단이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수도원의 수도승이나 그런 사람들처럼 모든 것을 삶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것이 거룩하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과 은혜를 받는 사람이라면 제일 중요한 구별됨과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모습과 태도는 분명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레갑 사람들은 조상들이 세운 그 원칙과 전통을 중시하며 수백 년 동안 지켜온 후손들의 모습들을 보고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도 분명히 구별된 삶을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칙을 중시하고 무엇보다 그 전통을 계승하고자 하는 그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의로부터 말미암은 분명한 삶의 이정표, 그 출발점이 있어야 되고 또한 그 말씀을 지키려고 순종하려고 하는 영적 고집도 종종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세상과 섞여 살면서 똑같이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우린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믿음 생활을 하면서 자칫 교회에 와서 예배 시간에만 아멘 아멘 하고 있진 않은가? 우리는 삶과 일터와 세상 속에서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아멘 아멘 운동이 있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결단과 적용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는 우리 서울은현교회에서 오랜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지치고 나약해진 성도들의 영적 회복과 성장을 위해서 여러 가지 신앙훈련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에 아멘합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신앙의 회복과 결단을 위해서 아멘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매일 새벽마다 말씀과 함께 출간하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요 성경대학을 통해서 성도들의 신앙과 신학의 깊이를 위해서 강의하고 있고 모든 예배를 실시간으로 영상 예배로 드리고 있으며 또한 무엇보다도 이 시대에 가정의 회복이 중요하므로 가정 예배를 만들어 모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셀 모임을 통해서 서로 나누고 PRS 제2의 수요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 회복을 위해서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대판 레갑 자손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이러한 신앙의 결단이 있는 곳이 그런 후손들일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에서 진행하는 신앙훈련에 아멘한다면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서도 믿음으로 절제하며 말씀으로 능력받고 기도로 응답받으며 아멘 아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레갑 자손 후손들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절제되며 훈련된 모습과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절대적인 말씀 앞에 레갑 자손들처럼 절제하며 불순종이 아닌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다고 기도합시다. 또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고 하신 말씀처럼 이미 승리해 주신 예수님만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서울은현교회에서 진행하는 신앙훈련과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삶과 일터에서 아멘하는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 주변에 연약하고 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하나님 회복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이 시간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레갑의 자손들의 믿음과 그 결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 구별됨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때로는 원칙과 아버지 기준을 세워 아버지 좋은 전통을 계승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삶과 아버지 수치로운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세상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섞여 살면서 똑같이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 레갑 자손들을 묵상하면서 그리스도인의 구별된 삶은 무엇인지를 고민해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순종의 모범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되었지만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다라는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게 되었고 관계가 회복되며 이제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이것이 은혜요, 이것이 큰 축복임을 우리가 고백하며 아버지, 우리도 자칫 습관적인 아멘이 아니라 아버지 정말 삶 속에서 실제적인 아버지 일터에서 아멘 아멘 하며 순종의 삶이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가 지치고 나약해진 모습을 들고 하나님, 우리가 순종하며 아멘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너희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미 승리하신 하나님 예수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뜻하시는 일에 아멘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서울은현교회에서 진행하는 아버지 신앙훈련과 아버지 예배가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 훈련과 이 영성인 아버지 연단에 잘 참여하며 아버지 결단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새벽마다 말씀과 함께 출근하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며 하루의 시작을 예배로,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신앙 회복은 가정에서부터 시작임을 선포하고 가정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서울은현교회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마음을 합하여 가정으로부터 시작되는 가정 천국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예배를 영상으로 시작하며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여 어느 곳에 있든지 아버지 우리가 예배를 진실로 아버지 신실하게 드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깊은 신앙과 신학의 깊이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어려운 말씀 아버지 잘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는 말씀은 자꾸 반복하여 아버지 마음의 심비에 새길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주변에 연약하고 나약하여 쓰러진 성도들이 있습니까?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그들에게 찾아가 성령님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탄식하며 함께 기도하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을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우리 공동체와 우리 지체들이 그들에게 찾아가 사랑을 전하여 아버지 위로받고 격려받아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믿음과 소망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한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아시지요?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아버지 약한 자가 있습니까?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날마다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레갑의 자손들의 후손들을 통해서 아버지 우리의 생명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있음을 다시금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신 우리에게 귀한 계명과 말씀을 잘 순종하며 지키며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적인 고집도 필요함을 알았습니다. 또한 아버지 우리의 영적인 출발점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됨을 다시금 고백하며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며 아버지 우리에게 새 생명 주고 의를 주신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감사한 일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능력받고 기도로 응답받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